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푸아에 있는 친구가 원래는 버드윙을 좀 보내달라고 했는데, 버드윙을 보낼 뭐 자기 말로는 그래요. 무슨 뭐 EMS 비용이 없는데, 아니 무슨 뭐 허가서의 비용이 없는데 일단 이거를 구입해 주면은 그 돈으로 허가서를 해서 보낸다고 해서 할 수 없이 또 곤충을 좀 구매했습니다. 과연 어떤 곤충을 보냈을까요? 이건 뭐야? 뭐야? 이런 씨, 백지수표하고 자식이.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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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보십시오. 뭐죠? 바로 메탈리퍼입니다. 메탈리퍼 피나에군요. 피나에. 펠랭 아이슬랜드에서 2019년 12월 진짜 따끈따끈한 메탈리퍼 피나에네요. 아하, 사이즈는 대부분 80 플러스입니다. 80 플러스의 피나에를 30여 마리, 33마리 어디 있군요. 보냈습니다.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아, 90짜리 초대형 피나에를, 자, 초대형 피나에입니다. 초대형 피나에를 두 마리 보냈군요. 오, 90 플러스. 오케이. 다음은 헐, 역시 파푸아니까 뭐 람프리마입니다. 람프리마. 근데 뭐 색깔이 좀 괜찮은 게 있나 모르겠네요. 예. 이것저것 뭔가 하여간 보냈습니다. 람프리마를. 색깔이 좀 좋으면 좋겠는데 별로 뭐 이렇게 뭐, 근데 뭐야 이거 색깔이 좀 칙칙한 것 같아. 어쨌든 간에 람프리마를 대략 한 몇 마리 보냈어 이 녀석이. 람프리마 50마리 보냈군요. 50마리. 예, 왔습니다. 다음은 뭐야, 웬 티폰? 웬 티폰? 참, 티폰인데 이건 좀 턱이 괜찮네. 티폰 치고는. 원래 요래야 되는데 티폰은 턱이 좀 재미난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쨌든 간에 티폰. 아니, 파푸아에 살면서 왜 티폰을 보내는 거야? 느닷없이 8짜리 8 플러스를 10마리 보냈습니다. 다음은 바로 기라파입니다. 기라파. 기라파. 이야, 기라파. 오, 이거 크다. 이야, 이놈 큰데? 역시 큽니다. 11 플러스. 이야, 초대형 기라파입니다. 기라파를 좀 보냈군요. 근데 초대형도 있습니다. 와, 멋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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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끝인가? 아, 여기 또 뭐 있네. 아, 기라파를 상당히 많이 보냈네. 기라파를. 이야, 기라파가 많습니다. 기라파. 약간 작은 것도 있군요. 6에서부터 10일까지를 보냈습니다. 한 50여 마리 보냈군요. 50여 마리. 뭐 기라파는 많이 쓰는 거니까 오케이, good. 자, 마지막으로 보낸 것은 바로 이놈입니다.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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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놈은 바로 달만입니다. 달마니. 달마니. 달만인데 이 달마니는 어디 지역 거지? 아, 펠랭섬 겁니다. 펠랭섬. 펠랭섬. 펠랭섬하고도 친하네, 이 녀석이. 자, 펠랭섬의 달마니가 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사이즈는 8 플러스고 28마리라고 되어 있군요. 28마리. 자, 오늘은 이렇게 파푸아에 있는 친구가 자기 지역도 아닌 그런 여러가지 기라파라든지 기라파 티폰이라든지 펠랭섬산 메탈리퍼라든지 그리고 자기 지역의 람프리마 그리고 펠랭섬의 벨리코사 이렇게 보냈습니다. 자, 오늘은 파푸아섬에서 온 인도네시아 곤충 표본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언박싱을 마칩니다. 만천입니다. 이야, 이거 크다. 11 플러스. 이 정도는 돼야지 곤충이. Good!